신는 게 더 나을 낀데. 그래도 장화가 더 나아요.
음, 신번인데.
안지기 뭐 뱀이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이거 자원도 적어가지고 없겠다가, 아휴, 간단하지, 저거.
예, 장화가 저 혹시 뱀 나왔을까 봐요.
배면 먹기만은 문화재 찍고 나면 그래 하고.
뱀이 나왔다 어르신한테 두드려 맞아 죽을, 죽을까 봐 겁이 나서 아직 안 나왔을 겁니다.
이 자화가 한 십 년 이상 먹어도 안 떨어지더라.
안 떨어져요.
일부 안 찾겠는데 뭐.
그거는 어르신이요. 신지 않아서 안 떨어지는 거지. 안, 세,
그래, 뭐, 산 안 되고, 어떤 데만 신니까, 좋은 데만 신거든.
세상에 떨어지지 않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그래, 산 안 댕겨 떨어지. 이런 차에 한 개도 안 났거든요. 신용이야.
떨어지지 않는 자가 어디 있어요? 어르신이 안 신어서 그래요.
동산 계속 될 때, 눈은, 눈을 때리고 쉬고 눈 튀고 이러거든요. 우리는 뭐, 보면 눈이 오나. 자꾸 공원 지남지, 이라니.
그거 싫어. 아, 사, 저는 있는 줄 알았지. 작년에, 작년에 씨 꽤 많이 남았었는데.
필요 없어. 근데 한동이 가자 보니까 그 뭐 야야 써가지고 감이 아니라고.
음.
남의 비슷하겠네.
그럼 다음에 제가 호박 모종하고 좀 사와야 되겠다. 고추모는 뭐 아직 뭐 좀 더 있다 심어도 되고.
내일 뭐, <clears throat> 고쳐먹으면 가고 됐지, 지금.
아이, 고추모 일찍 심으면요, 어, 바짝 얼어요.
그런 것보다가 아주 오지만 안 좋은, 안 쓰고 있는 사람 많고, 뭐 아무튼 집하고 같은 다 부숴가라야지.
아, 여기는 참, 여기는 괜찮겠다. 우리 사는 데는 오월 달에도 눈이 오거든요, 어떨 때는.
이건 아니, 뭐, 한번 뭐, 들을 퍼진 세상인데, 뭐.
제가 사는 데는 아직 드립이 올, 이제 빼쪽이 침입니다. 이제.
저는 셌어.
셌다고요?
저 국가농장을 하면 쳤다, 그거. 어제 아들이 들어도 따고 되냐, 한번 뭐 이런 데면 샌다 아니었더니, 또 보내오게.
빠르기는 빠르네. 그럼 다음 주에 드릅, 드릅 따로 올라오겠구만.
아니, 이분 거 나오게 했어.
어.
그럼 저 뭔데. 하긴 따로 쳤다니. 내가 이때 같은 벌써 사람 누구나 때렸다지. 지금 그거는 뭐 그냥 아니야.
드, 드릅 뭐 올라가 보니 뭐 드, 드릅도 없다고 뭐, 뭐.
자네 가면 안 해.
산에 가면 많다고요?
그럼 뭐, 못 가서 일부러 뭐 사람 데리고. 요새 막 꽃이 피는 세상인데, 그게 안 돼.
벚꽃이 확 폈더라고요. 보니까.
아니, 가보는 거 뭐 싹 다가가고. 이런 건 내리니.
다리는 요새 좀 덜 아프세요?
다른 뭐 그런보다는 뭐 걸어다녔으니까. 그저기보다 그게 또 고전 고전
저 뭐야, 저게 왜 그 저게 작년에 왜 아 저 어르신하고 같이 더럽다던 데 있잖아요. 저 옆에요. 그 왜 감나무 밑에,
저쪽이 아니야 그거.
감나무 밑에요. 그건 다 다 거긴 다 샜겠네요. 그럼
몰래 나가보지 않았는데 안 좋을 것 같아. 뛰는데 저희 강남 옆에 그 들만 그 우에 부담
꼭 가까운 데 가봐야 되겠다. 가까운 데 가야지 뭐.
어디 가면 봐가지고
가까. 아, 저거요?
썼잖아. 뭐 썼잖아.
저거 새서 못 먹겠다.
그래서 싸야지. 속내 뭐 싸야지.
저거 저 옥센 거 나무떼기 같은 거 저거 어떻게 먹어요?
그 속고기 뭐 먹어야지.
예? 아이, 딱딱해서 저 못 먹어요. 딱딱해서.
싸야 또 음이 나거든. <coughs>
아, 딴 데서 음이 난다고요?
그 음나이 또 제대 따먹지. 그러면 안 되지. 딴 내버려야 된다고.
돈나물이 올라오네요.
돈은 벌써 올랐지.
돈나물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
지금 막 돈남이지. 돈남. 그전에 이다 뭐 하고 가라는데 나 오늘은 꼼짝 못해.
아, 이제 뭔 농사를 지어요. 그냥 뭐 어르신 혼자서 없을까나 몇 개 심고 말아야지 뭐.
먹는 것도 이제 귀찮아서 까지는 그냥 있는 사람.
먹는 것도 귀찮다고요.
모두 공기시니까.
아유, 왜 어르신은, 아유 참.
정신도 어디야가 뭐 목이 지시지 못해. 여기서 변내든 안 변해. 오건 대가 눈요가 싹 짜그래졌거든. 한번 해라 뭐.
겨울에 뭐 눈이 눈 때문에 이게 뭐 다 <laughs> 저기 짜부러져 갖고.
아니 그게 쟤는 짜그래서 놨지고. 그리고 뭐지 혼해지 그래서. 그게 땀 친구 이런 게
어르신 여, 여기 올라오는 쑥은 쑥국 못 끓여 먹습니까?
그건 작숙인데 뭐.
이거는 못 끓여 먹습니까?
아, 그걸 끊어 먹는 게 아니라고. 그건 약속이기 때문에.
어, 쑥국 끓여 먹는 쑥이 따로 있습니까?
그래. 딸이지요. 그 잡았어요. 딸이지. 이거는 그냥 비어가지고 약을 먹는 거야.
음.
약을 때려 먹는 거야.
아, 그 국 끓여 먹는 쑥은 따로 있구나.
그건 무슨 딸이지요.
그거 갖고 뭐 부침개도 해 먹는다 그러던데. 부침개도 해 먹는데요. 부침개 쑥 갖고.
부팅하는 것도 뭐, 쉽게 쉬워.
시겁다고요?
그래가 이, 이거는 뭐, 부팅은 뭐지, 저, 잡았어요. 따는 게 있다. 이건 그게 없다. 이게 도로가 많아요. 시요는 그게 많다고.
음.
이 개멸도 있어 먹는데 한번 싹 쇠 꽃이 싹 피자.
올해는 개매로 안 뜯어 드셨어요?
아, 그 뜯으시는 못 본다.
뜨가 따먹어야 되는데.
작년에는 많이 뜯어 잡수더니.
작년에 많이 먹었는데, 그러니까 몸이 덜 아픈데, 그거 안 먹어가는데.
그럼 오늘, 오늘 좀 뜯어갖고 삶지요. 뭐 이따 불, 불 피워갖고.
이봐, 상은 나가면 꽃이 하나가 뺐잖아.
부추가 많이 컸네요. 아이고, 한 달 만에 올라와 봤, 올라왔더니 부추가 이렇게 컸네.
파도 하면 꽃이 피는데, 뭐, 저, 제발 꽃이 피어.
부추가 꽃이 폈어요. 꽃이.
이 재미는데, 한, 꽃이, 꽃이 나올라 떠먹어야 되는데, 안 떠먹으니 싹 쳐셔.
이, 이거 꽃이 피면 못 먹는다면서요.
아니, 뜯어 먹어. 여기, 짤내비로 밑에 뜯어 먹는다고. 이렇게 다 뺐잖아요.
야, 부추 봐. 부추가 이렇게 컸어요.
뭐또 이게 뭐, 그, 여기, 여기, 어디였고. 여기다 그 땅콩 저 이렇게 가는데, 오랜 개고, 땅콩 씨도 없고, 다, 땅콩 펴서 그러는데, 저거 다 좀 한 개도 없다.
쥐가 다 먹었다고요.
딱 까먹었어. 다른 거도. 저 개면에 저런 거 뭐 두드나 뭐, 뭐, 많이 있지, 이러고 다 막. 그거 잘내고 밑에 들어가 따면 돼요. 저런 뭐, 개가 저런 공 막 지저고.
아유, 저 어르신 그때 저 먹어보라 좀 주는 거 먹어보니까 엄청 얼마나 시거운지
그래, 그러면 밥맛은 좋거든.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시고.
나는 그거 먹으면 밥맛 좋거든.
아유, 어느 정도로 해야지 뭐 너무 시고 그거 어떻게 먹어요. 어우, 너무 못 먹겠더라고요.
울가야지. 한 사람 울가지 먹어야 돼.
소,
그, 그, 그 먹으면 밥맛이 좋아.
소.
저런 건 지난인데, 그냥,
그러면 저, 요, 요, 두릅 타고 갈 때 좀 뜯어갖고 삶, 가서 좀 삶아요, 그럼. 그 밥맛이 좋아서 자꾸 잡숴야지.
아니, 그, 그,
그 안 잡수면요.
아이, 그치, 그만.
어르신 밥 그거 드시기 싫다고 안 잡수면 큰일 나요, 큰일. 어이구, 참나.
그전에 양낭 이렇게
큰일, 큰일 난다니요. 가면서 봐. 두릅이,
들 여기 있잖아. 올라가는.
아니, 요, 요, 요 가서, 아, 어르신 제가 계시고 제가 따면 되겠다. 제가, 제가 가서 따면 되겠다.
여도 폈어. 저도 퍼있잖아.
어디요? 두릅이 다 샜나, 어떻게 됐나.
이거 안 따먹어도 되는데.
어떤 거요, 요거요?
그건 죽었잖아.
작년에 살았는데 왜 죽었지?
사람 다니는 게, 못되게 지가 깎아 먹어서 미개고, 지가 껍데기를.
아, 두릅나무 껍데기 쥐가 깔아먹어 죽었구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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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안 필요 죽었잖아.
아, 쥐가 왜 나 두릅나무 껍데기 삐끼 먹지?
그, 그걸 이거 땅 이거 뭐.
눈이 왔을 때 저기 먹을 게 없어갖고 그래 그랬는가 보다.
아니, 너희 오늘 그 지가 깎아 먹어. 그래, 걔 안, 안 따면 우나잖아.
음...
이건 따가지고 먹어야지, 이럴 때.
예. 아, 요건 너무 어리고 저쪽 저 길 옆에 거나 따지요 뭐.
아, 여기 있잖아. 이건 따야지.
예, 그 제가 딸게요. 예.
이런 거 따야 울면 하거든.
이도 죽을까 뭐 안 나잖아요.
쥐가 먹어갖고요.
이 끝에 끄면 안, 안 나지. 땅 떨어지면 안 나잖아. 죽을 뭐. 안 끄면은 땅 되는데. 죽을 끄면 죽어요.
쥐가 왜, 왜 깔아먹죠?
모르지. 눈 속에 들어갔다 끄먹는 거야. 이 아까만 살아있는데 그 끄먹으면 안 되잖아.
음, 예.
이게 죽을 끄먹어도 안 된다고 이게.
쥐가 왜 나무를 깔아먹지? 어, 어르신 저 가서 앉아 계세요.
저거도
제가 저 밑에 내려가 몇 개 따올 테니.
저, 저, 저만 따이지.
어떤 거요?
뒤에 이거.
이거요? 요거요?
저거 따고,
너무 조그만데 이거. 아유,
따고, 다른 따에 움자고 나 크거든.
이건 너무 작아갖고 뭐.
야, 겁난데.
저 어르신 저 가서 앉아 계세요. 제가, 제가 저 밑에 내려가 몇 개 따갖고 올 테니까.
그, 그것도 따이지, 저쪽으로.
예, 앵두나무 꽃이 폈네요.
여기도 그 비교.
이야, 작년에 뭐 앵두 달린 거 뭐 다 따먹고 <laughs> 어르신하고 저하고 두 알인가 세 알 그때 따먹었잖아요.
엔장도 다 죽고. 그 제가 다 먹었어. 이따 이 산속으로 가는데 시간도 못 가거든.
아이, 제가 다음에 올라올 때 갖고 올게요. 갖고 오면 되지 뭐.
한 그게 남았다. 한 사대가 벌써 남았는데. 이거 들으면 땅 들으면 샜잖아.
예, 그 어르신 거 앉아 계세요. 제가 따갖고 올 테니까. 꼭꼭 가만히 앉아 계세요. 가만히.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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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치면, 아유, 안 되니까. 제가 가서 큰 거만 따갖고 올 테니까 어르신은 꼭 가만히 앉아 계세요.
아니, 그, 저쪽으로 뭐지, 저, 개미를 뜯으면 그 나가야지.
가만히. 그 어디가 개미를 뜯어요?
저쪽 터에
거기요? 들, 가서 드럽 따갖고 제가 드럽 따갖고 올라와가지고 하면 되지 뭐.
딴 것만 뜯어 쓰면
비가, 비가,
이거 그, 딴 가면 샜다.
비가 온다 그러더니,
땅, 태우고 놔두고, 안성을 따고, 그도 뭐 뜯으면 난 안 죽었네.
아니 뭐 누가 드럽 따러 온다 그랬다며요.
아들 내 내일 일어나는데.
그럼 다 따면 안 되잖아요.
산에 가야지 가더나.
어디 산에 가요?
저 산자로 가면 천진한 줄 그래.
천지라고요?
그럼,
아, 저 집터짜리 옆에?
저 위에 저, 저 올라가면 많이 있다. 그, 그건 아들 내, 내려오면 뭐, 둘은 다섯, 여섯 치고 대단도 온다라고. 양거 따라하던 뭐, 들었다 온다, 오는 게 뭐, 올라니 많이.
어. 아, 이건 뭔데 거기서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모두지.
그건 들으면 안, 안 터졌다.
거기는, 아, 거기는 설악산 쪽은 전방이잖아요.
양꾼 이때 한달 차이지.
뭐 추워갖고.
그건 안도 비가 버리게 못 왔다. 그래, 뭐, 따로 온다다. 뭐, 싸우느냐, 어떻게. 가면 저 본다는 사람이 뭐, 그 때가 있나, 뭐, 함, 함, 뭐, 감남도 한, 이게 다 피지.
그럼 큰, 큰 거만 따게요.
먹으면 한다, 이제.
아니, 큰 거만 따면 되잖아요, 큰 거만.
야, 그, 그, 계란을 셋다 못 먹어.
그리고
그것도 뭐, 이 포장은 다 따이지. 나는 먹어야 돼. 딱 포장은 다 따이지. 그래야 이거 삶아 먹지.
이거 뭐야, 가지 부러져도 괜찮죠?
아, 거기 깎였다. 불화 초도하는 판인데, 뭐, 깔렸네.
그, 어,
그, 원래 부대가 초도해야 되거든요.
이거 잘라주면 두릅이 더 잘 올라온다 하더라고요.
그게. 그, 대구와서 오문하여 싫어하지.
예, 이거 잘라줘야 된대요.
그, 서정도 해야 되는데, 서정 안 하니까 그냥 안 되지. 점낭은 서정이 잘 난다고. 위에도 한 개 있는데. 요 뒤에도 한 개 있어, 요래.
어디요?
여, 여, 옆에, 옆에. 그것도 있고.
어디, 아, 이거요?
그 안에 또 그 안에 있는지 모르겠네.
와, 어르신 시력이, 눈이 굉장히 밝으시네요.
너야 뭐, 아니, 안지는 뭐, 저걸 끝난 사람 뭐, 김사니까 다 보인다, 뭐.
예. 저 건너산에도 보인다고요?
그럼 저 김사니 끝난 건 다 눈을 보인다니까는.
이야, 시력이 엄청 봐. 젊은 사람보다 시력이 더 밝으시다.
그러니까는, 도저 도, 도피, 뭐, 도피 안 쓰, 저, 안경 안 쓰고 댕기지.
젊은 사람보다 눈이 더 좋아요, 어르신이. 어,
그냥 뭐, 도덕 막 자, 아니는. 그,
이게 다 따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이, 저기, 다른 사람들도 왔다 알죠. 다.
아이, 그거 다 그거 살아가면 천인데, 뭐, 뭐. 살아가면 들이 좋아요.
산에가 천,
그건 아이, 굶거든, 손가락으로 굶거.
산에 가면 천지라도 그걸 아는 사람이나 따지요. 뭐,
아이, 가돈 작년 그렇게 상 따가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오대 뭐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아이, 가도 그러니까는 따간 줄 아니까, 걸어가면요. 한 백백 대 한번 땄다요. 들이 꽉 하니까나.
아이, 그거, 아이, 그거는 따 본 사람이 거기 아, 아는 사람이 가야 따죠. 모르는 사람은 하루 종일 아무리 돌아다녀봐야 못 따요, 가봐요.
어, 우리 장사들은 한 몇 달 따가니까 혼나지. 그건 난 파트도 못 따. 그래, 터브가 배에 있단다.
어르신, 그 소태처럼 시거운 개머루. 예, 그거 갖다가 제가 좀 해드릴게요. 그 잡수고 밥맛이 좋아져야 돼요. 어르신 그 밥 안 잡수면 진짜 돌아가신다니요. 참나.
이런 뭐,
아, 어저께 뭐 누가 여기 산에 들어바로 왔다 갔는지 왔다 갔는데 아무리 불러도 대답도 없고 기척이 없어.
어디 왔다.
어르신이 돌아가셨대요. 그래.
좀, 안, 안 나올 것도.